안녕하세요, 랑스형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좋은 중국 낚시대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민물낚시대와 바다 민장대로 겸용해서 쓸 수 있는 낚시대인데요. 저도 직접 하나 사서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저렴한 가격에 성능도 괜찮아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럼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통해 들어오시면 알리익스프레스의 공식 상점 페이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제품은 3.6m부터 10m까지 총 9가지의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고요. 보통 6.3m까지는 민물대로 쓰기 좋고 그 이상은 바다 민장대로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5.4m 기준으로 19.12달러인데요. 여기서 추가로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여기 보이시는 쿠폰을 누르시고 받기를 누르시면 1달러 할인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18.12달러, 원화로 약 2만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배송은 무료 배송이고 알리 스탠다드 shipping을 통해 배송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제품의 구성품부터 말씀드리면 낚싯대 외에 1, 2번대와 소모품을 추가로 제공해줘서 바로 낚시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품의 제원표입니다. 먼저 접은 길이는 76cm로 전 사이즈 다 동일하고요. 실제 길이는 제가 구매한 6.3m 기준으로는 약 6.5m가 나왔습니다. 상품 페이지 제원표에 있는 실제 길이와 거의 비슷하게 측정되었는데요. 국내 기준으로는 정확히 36대 사이즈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게는 상품 페이지에는 193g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제가 직접 전자 저울로 재보니 약 216g이 나왔습니다. 제원표에 있는 무게보다 약 20g 정도 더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밖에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상품 페이지에 제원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낚싯대는 2대8의 휨새를 가지고 있는 경질대이고요. 카본을 세 겹으로 튼튼하게 X자로 교차해서 만들어 쉽게 부러지지 않게 설계되었습니다. 접은 길이는 76cm밖에 되지 않아 휴대성이 용이하고요. 가장 힘을 많이 받는 바톤대에는 금속링을 추가하여 내구성을 강화하였습니다. 그 밖에 외부 도장은 고온 코팅으로 잘 벗겨지지 않으며 각각의 절번마다 잠금 방지 홈이 있어 낚싯대를 부드럽게 접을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마감 상태도 좋고 이 정도 가격에 이만한 퀄리티면 가성비 좋은 낚싯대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실제로 구입한 한국인들의 구매 후기입니다. 평이 굉장히 좋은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제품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더 자세한 제품 정보와 후기를 보실 수 있으니 구매하시기 전에 꼭 확인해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중국 낚싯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궁금한 사항이나 질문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아는 한도 내에서 답변드리겠습니다. 제품에 대한 링크는 영상 하단 설명란을 참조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번에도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